점자블록은 시각장애인들에게 보행방향 등을 알려주는데요. 그런데 시각장애인에게 도움이 돼야 할 점자블록이 제대로 관리되지 않아 장애인들에게 또 다른 불편함을 초래하고 있다고 미추홀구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지적됐습니다. 장윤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각장애인에게 보행 방향과 위치를 안내하기 위해 설치된 점자블록. 점자블록은 2가지로 구분되는데 선으로 구성된 선형블록은 직진을 의미하고 점형블록은 정지, 장애물이 있어 위험하다는 것을 나타납니다. 하지만 점자블록이 화단 옆에 바짝 붙어 있어 나뭇가지에 부딪히거나 멈춤을 알리는 점형블록이 버스정류장 바로 옆에 있어 지팡이를 짚을 수 있는 공간조차 여유롭지 않고 통행에도 위험합니다. 이 문제가 미추홀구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도 언급됐습니다.
현실에. 네.
미추홀구의회는 시각장애인들에게 길잡이가 돼야 할
근데 그 예전에는 우리가 처음에
이거는 비즈니스 고등학교 앞에 있는
점자블록이 또 다른 불편으로 다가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블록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까요?
네.
그냥 계속 이렇게 방치를 할까요? 아니면 과장 생각 어떠세요?
미추홀구는 일부 감독이 소홀했다는 점을 인정하며 내년에 전수조사를 진행해 제대로 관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일부 뭐 조금 공사 감독을 좀 소홀히 한 부분도 좀 있고요. 이건 앞으로 좀 공사 감독을 철저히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도록 연 거거든요.
행정사무감사에선 이외에도 도로관리와 초등학교 인근 전선 지중화 사업 등에 대해
어쨌든 저희들한테는 시설을 변경을 해서 이제 사정을
쪽 좀 봐주시겠어요?
언급됐습니다. 또 구의회는 눈이 내리면 극심한 교통체증을 겪는 동양장 사거리에 도로 열선 설치가 조속히 추진돼야 한다고 주문했고, 구는 빠른 시일 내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예, 거기 보시면은 하는데 그 앞으로 미집행 사항에 대해 과장님의 좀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미추홀구의회 행정사무감사는 오는 5일까지 진행됩니다.
나머지는 특별한 건 없지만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
근데 그 예전에는